반가워요. 승아다육이에요. 그리고 효밍밍이에요. 어제 새벽에 비가 내렸어요. 날씨가 구리구리 뱅뱅해요. 하지만 산뜻하게 아침 시작할게요. Let's go. 자, 첫 번째 화분 대품 친구 데리고 왔어요. 예은분 대품 친구인데요. 이 친구들은 얼마나 크냐? 세수대야? 라고 하기엔 너무 예쁘게 생겼죠? 화로? 궁금하시다면 먼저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 여러분, 수제분이다 보니까 이 친구가 살짝 작은 것 같은데 해도 같은 느낌의 같은 사이즈의 화분이에요. 살짝 달라요. 아주 little bit. 넓이가 이십삼 센티미터네요. 우리 친구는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똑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넓이가 이십 센티미터 넘게 찾으시는 분은 우리 친구 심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좋아요. 색상은 노랑색, 초록색, 빨강색, 노, 이거 뭐냐? 이게 무슨 색이냐? 화이트, 흰색, 웃다, 웃다. 이렇게. 일단 다리는 개구리 다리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주 튼튼하게 배수 구멍, 다리 아주 튼튼하니까 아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예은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보셨던 그대로 사이즈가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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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 된 아주 예쁘고 우아한 자태를 풍기는 화분이에요. 하얀색도 예쁘고 노란색도 예쁘고 초록색도 예뻐요. 저기 숨어있는 레드 까꿍 예뻐요. 아주 커다래서 오랫동안 대품 키우시면 돼요. 아, 이렇게 보시면 예은분의 개구리 다리 아주 우아하고 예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심으셔서 색깔별로 keeping die나 뭐 크, 끝에 일, 이, 삼 크게 대품 심어놓으면 완전 따봉이겠죠? 이렇게 알록달록 너무 예뻐요. 색상 느껴지시나요? 역광이네요. 근데 보이실 거예요. 우리 친구 개당 육만 원에 와우, 정말 저렴하죠? 이렇게 큰 와우, 한 손으로 들기 힘들어요. 크니까요. 무게는 감안하셔야 돼요. 왜냐? 그만큼 튼튼하고 아주 견고하게 만든 화분이니까요. 여러분, 예은분 대품 육만 원에 소개시켜드렸어요. 고마워요. 다음, 다음 대품 친구들 데리고 왔어요. 자, 다음 친구 나왔어요. 엄청 큰 친구 나왔죠? 영상에서 못 느끼실 거예요. 어떻게 비교해드릴까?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말이 안 나와요. 이런 같은 디자인의 사이즈가 엄청 커졌죠? 에펠탑 모양에 가진 허리 잘록한 우아한 화분이에요. 윗부분은 이렇게 정사각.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사이즈가 커졌어요. 비교 완전 커졌죠? 잠깐 친구 옆에 있어요. 이렇게 곤색 너무 예뻐요. 빨강색, 노랑색, 곤, 청, 청록색 맞죠? 맞아요. 이렇게 구비되어 있고 삼백육십 도 돌려줘요. 진짜 우아하지 않나요, 여러분?
다리도 예쁘고, 저는 특히 이 입구, 이 입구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다육이가 딱 심었을 때 도드라져 보이고 정리정돈되어 보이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에 다육이 뚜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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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대품입니다. 사이즈 제어 십팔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네요. 넓이는 십구, 십팔 이렇게 아주 넓고 멋진 화분이에요. 이런 식으로 심으면 정말 예쁘겠죠? 애기 엄마예요. 대품 화분 찾으시나요? 이만한 거 없어요. 이만한 우아한 느낌. 너무 멋있네요. 아, 옆에 심어져 있는 화분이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가득 넘치게 심으셔도 문제 없어요. 멋지죠? 좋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개당 칠만 원씩 하고 있어요. 와우, 너무 멋지죠? 이렇게 이렇게 개당 칠만 원. 이렇게 우아하고 멋진 대품 품어가세요. 자, 다음 친구예요. 우리 친구는 아주 디자인이 색다르죠? 멋져요. 다리에 문양이 멋있게 박혀있네요. 좋아요. 우리 친구 하얀색, 일단 색깔은 하얀색, 녹색, 하얀색, 청록색. 우리 친구 아주 인기가 많아요. 요렇게 요렇게. 일단 되게 높아요. 초록색, 무게가 있어요. 사이즈가 크니까요. 이렇게 깊습니다. 깊어요. 이렇게 무늬가 슉슉슉 슉슉슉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위에 항공샷, 옆에 우리 친구들 사이즈 한번 재요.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예요, 여러분. 이십이, 아주 높죠? 넓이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오, 이, 이 친구는 이십삼 센티미터. 수제분이라 살짝 살짝씩 달라요. 이 친구는 이십사 센티미터까지 가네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은 군생, 키가 높은 친구들, 특히 막 그런 거 심으면 정말 멋져요. 관엽식물 심어도 아주 문제 없답니다. 좋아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은 개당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흰색 친구, 녹색. 우리 친구는 빨간색 무늬가 덜해요. 하얀색 위주로 올라가는 우리 화분. 우리 친구는 청록색이에요. 우리 친구도 청록색. 이렇게 사이즈 감이 느껴, 느끼시나요? 이게 손바닥 줄자예요. 이만해. 이렇게 멋진 화분이죠, 여러분. 대품이면 이 정도 화분을 심어줘야지. 아, 귀하게 모셔온 대품 다육이 아무데나 심을 수 없잖아요? 이 화분에 심으면 돼요. 진짜 고급스럽고 평생 쓸 수 있는 우리 예은분 화분이에요. 좋아요. 오케이, good. 다음 친구예요. 우리 친구는 친구가 아닌 것 같아요. 어른이에요. 왕대품 화분 가지고 왔어요. 우리 친구 얼마나 큰지 십 센티미터 분에 비교해보세요. 이 친구 십 센티미터 얼마나 큰 걸까요? 백두산만 해요. 와우. 우람해요. 우람우람.
와우. 애기들 목욕시켜도 되겠어요? 좋아요. 우리 친구는 똑같이 개구리 다리예요. 아주 튼튼하고 우아해요. 여기 사이에 바람 충분히 들어 통할 수 있고요. 배수구멍, 와우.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일단 원형 화분이고요. 이렇게 매끈매끈한 화분 표면, 색감, 무늬, 예은분의 매력적 화분이에요. 우리 친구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예요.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와우. 그럼 넓이는 이십칠, 이십칠, 이십육. 와우, 크지? 완전 왕대품이에요, 여러분. 포장 걱정하지 마세요. 파손 안 될 수 있게 아주 안전하게 겹겹이 겹겹이 포장 잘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일단 삼백육십 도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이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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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우리 친구 화분 모양이 이 쬐꼬만한 친구들 모양이죠? 이렇게 키우시면 돼요. <laughs> 하하하. 이렇게 하얀색, 우리 하얀색 친구는 입구가 이렇게 날개 달린 느낌의 지붕을 가지고 있고 살짝살짝씩 느낌이 다 달라요. 우리 친구는 이렇게 좀 날씬했다가 광대 나온 것처럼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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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요. 이렇게 싹 보여드려요. 우리 친구는 개당 십오만 원에 모시고 있어요. 너무 우아하죠? 평생 다육이 심으셔서 누-, 두셔도 돼요. 분갈이는 가끔 해주세요. 헤헤. 이렇게 너무 예쁘죠? 같은 사이즈는 아닌데 같은 모양의 화분에 이렇게 심어놨어요. 너무 예쁘죠? 우리 조그만 했던 다육이가 이렇게 컸어요. 이렇게 대품 만드시면 돼요. 이제 자리 잡아서 예쁘게 물들고 있는 프리모리입니다. 너무 예뻐요? 좋아요. 이렇게 예쁘게 심으시면 돼요. 다시 넘어와서 우리 친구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더 자세한 사진 사이즈 원하시면 문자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릴 거예요. 우리 여기 남색 친구가 진짜 예쁜 색깔인데 지금 비온 뒤 지금 해, 해가 없어서 색깔이 지금 뽐내지 못하고 있어요. 원래 이쁜 색깔이에요. 제일 인기 있는 색깔이죠. 다육이 심으면 아주 완전 독, 도드라져 보이고 정말 예뻐요. 우리 친구도 같은 남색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나 우아하게 만들어주는 화분이에요. 그럼 우리 친구 개당 십오만 원입니다. 고마워요.